말씀을 전할 수 있어서 기쁜 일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음소거 제거해 주시고 같이 읽어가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찌 되는 길인가?
되는 길인가?
우리는
감각으로만 살려들지 말라.
감각으로만 살려들지 마라. 감각으로만 사는 것은 벌레니라.
감각으로만 사는 것은 벌레니라.
물색으로만
물색으로만 살려들지 마라.
살려들지 마라.
물색으로만
물색으로만 사는 것은 나비 버림이라.
물색으로만 사는 것은 나비 버림이라. 자기로
자기로
자기로 살아라.
자기로
자기로 사는 것은 마음이니라.
마음이니라.
태공으로
태공으로 살아라.
태공으로
태공으로 사는 것은 신이니라.
신이니라.
인생은
인생은 신이 되는 길이니라.
길이니라. 오십칠 년 이월 십오일입니다. 저는 이 글을 다석일지에서 발견하고 마치 보물을 발견한 듯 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어느 누구에게도 인생은 신 되는 길이라는 다석님 말씀을 사실 들어보지 못했어요. 제가 이것을 찾고 어떻게 인생이 신 되는 길이라는, 너무나 거룩하고 무겁잖아요. 어떻게 내가 이거 짐을 질 수 있을까? 그런 생각만 생각만 갖고 이제 살다가 이제 드디어 여기에 대한 이제 천착을, 천착보다는 생각을 깊이 하면서 이제 글을 조금씩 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글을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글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 니체는 신은 죽었다고 선언했다. 그것은 단순한 철학적 반발이 아니라 서구 문명이 오랫동안 의지해온 신중심 세계관이 무너졌음을 알리는 울림이었다. 인간은 더 이상 외부의 절대자에게 기대지 않고 스스로 존재의 의미를 찾아야 했다. 하지만 다석 유영모는 그 죽은 신을 다시 불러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니체가 죽었다고 믿었던 그 신은 애초에 생사라는 이분법에 갇힌 존재가 아니었다. 다석은 업식의 신이라 불리는 신이 삶과 죽음을 초월한 절대적 실재임을 일깨워준다.
인생은 신되는 길이니라. 이 한마디는 다석 사상의 정수이며 인간 존재가 향해야 할 궁극의 방향을 담은 선언이다. 우리는 단 한순간도 신과 분리되어 존재할 수 없다. 숨을 쉬고 생각하고 사랑하고 고통받는 모든 찰나에 신은 우리 안에 살아계신다. 니체에게 죽었던 신은 다석에게서 다시 살아났다. 그 부활은 단지 신의 귀환이 아니라 잊혀졌던 영혼의 회복이었다. 육신의 소생이 아닌 본성으로 돌아가는 내면의 각성이야말로 진정한 부활이다. 니체는 신의 죽음을 통해 인간의 자율성을 강조했지만 그 과정에서 영혼은 길을 잃었다. 다석은 그 잃어버린 영혼을 다시 불러내어 우리 민족에게 부활의 은총을 전했다. 그것은 특정 종교의 교리를 넘어 존재의 본질을 되찾는 깊은 통찰이었다. 인생은 신되는 길이라는 다석의 화두는 불고, 불교의 벽암록에도 없는 전대미문의 선언이다. 그 무게는 헤아릴 수 없고 그 깊이는 가늠조차 어렵다. 많은 기독교인들은 너희는 하나님의 종이다라는 교리에 익숙하다. 종이 어떻게 신이 될 수 있을까? 다석의 선언은 그들에게 이단처럼 들릴 수도 있다. 그러나 그는 이 파격을 통해 인간의 본래적 존엄을 회복시키고자 했다. 인간은 종이 아니라 신의 숨결을 품은 존재이다. 영성에 눈뜬 이에게 다석의 말은 복음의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예수의 말씀은 다석에게 생명의 이정표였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다.
아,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그는 이 말씀을 생명처럼 붙들고 반세기를 참을 찾아 헤맸다. 그리고 마침내 그 참이란 모든 형상을 초월한 빈탕한데 곧 태공임을 깨달았다. 그는 말한다. 태공으로 살아라. 태공으로 사는 것은 신이니라.
마음을 비우고 또 비워 본래의 텅 빈 자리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신되는 길이다. 또한 그 본래의 공을 직관함으로써 우리는 신과 하나가 된다. 다석은 니체가 끝내 발견하지 못한 신의 길을 우리에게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안내한다. 그 길은 멀리 있지 않다. 바로 우리의 숨결, 우리의 얼숨 속에 있다. 단 한순간이라도 얼숨을 멈춘다면 우리는 이미 이승의 존재가 아니다. 깨어 있으려는 노력 속에 우리는 신비의 신을 체험한다. 성 어거스틴도 고백한다. 신은 나와 나 자신보다 더 가까이 계신다. 태공으로 살아라. 태공으로 사는 것은 신이니라. 인생은 신되는 길이니라. 사람들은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마음속은 모른다고 말한다.
아, 좋아.
그렇게 마음이란 깊고도 깊어 알 수 없다는 것이다. 유영모는 말한다. 우리 마음은 허공보다 크다. 그리고 어느 날 그는 그 허공이 바로 신임을 깨달았다. 허공이 하나님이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면 허공이 아니겠는가라는 이 놀라운 말은 그의 사유가 얼마나 한계를 넘은 것인지를 보여준다. 불교의 공, 그리고 공 속에 깃든 불성, 다석은 그것을 태공과 신이라는 언어로 나타냈다. 마음이 텅 비어 있는 곳에 하늘이 깃든다. 그리고 이 공의 상태는 단순한 무가 아니라 참다운 유를 품고 있는 묘의 자리였다.
아,
사람은 자기 마음 그릇만큼 자기 안에 있는 신을 표현한다. 다석은 빈탕한 데의 마음 그릇이라 태공의 신을 나타내었다. 우리 씨알들도 그러한 마음 그릇을 키워 태공의 신을 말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다음, 신맹을 넘어 신명으로. 문자를 모르면 문맹, 컴퓨터를 모르면 컴맹이라 하듯 신을 알지 못하면 신맹이라 한다. 하지만 문명과 달리, 문맹과 달리 신맹은 단순한 학습으로 극복되지 않는다. 지식의 축적이 아니라 일련의 깨달음이 요구된다.
다석이 평생의 노력을 기울여 깨달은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도요 신이다. 그러므로 다석 사상은 우리들로 하여금 신을 알게 해서 신맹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는 귀하고 값진 사상이라 아니할 수 없다. 그의 신되는 길이라는 혁명적인 선언을 처음 마주했을 때 마치 어둠 속의 불꽃이 되어 온몸을 밝히는 듯했다. 너희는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배워왔던 이에게 인생은 신되는 길이라는 말은 생각의 틀을 넘어 존재의 경계를 허무는 내면적 혁명이었다. 근래 유발 하라리가 호모데우스에서 이십일 세기 인류는 신처럼 창조하고 파괴하는 힘을 갖게 될 것이라 말했다. 하지만 그보다 훨씬 더 앞서 다석은 인간은 신되기 위해 이 땅에 왔다고 선언했다. 그의 통찰은 내면으로 솟는 신성에 대한 자각이다. 그의 신되는 길은 삶으로 깨어나는 자각, 탐진치에서 벗어나 아바의 뜻을 품으며 살아가는 영혼의 진화와 같다. 다음, 유발 하라리의 신관과 다석의 신관. 호모 사피엔스를 넘어 호모데우스를 쓴 유발 하라리는 인류가 기아, 역병, 전쟁을 통제하고 생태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성공한다면 그 다음에는 무엇을 추구할 것인가를 묻는다. 그는 다음과 같은 놀라운 전망을 제시한다. 성공은 야망을 낳는다. 인류는 지금까지 이룩한 성취를 딛고 더 과감한 목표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전례 없는 수준의 번영, 건강, 평화를 얻은 인류의 다음 목표는 불멸, 행복, 신성이 될 것이다. 굶주림, 질병, 폭력으로 인한 사망률을 줄인 다음에 할 일은 노화와 죽음 그 자체를 극복하는 것이다. 사람들을 극도의 비참함에서 구한 다음에 할 일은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만드는 것이다. 짐승 수준의 생존 투쟁에서 인류를 건져 올린 다음 할 일은 인류를 신으로 업그레이드하고 호모 사피엔스를 호모 데우스로 바꾸는 것이다.
놀라운 일이죠. 호모 사피엔스가 호모데우스를 쓴다는 것은. 하라리의 신됨은 생명공학과 인지, 인공지능을 통해 인간의 능력을 확장하고 죽음을 극복함으로써 신의 속성을 획득하는 데 있다. 그는 신을 죽지 않는 존재로 정의하며 기술적 진보를 통해 인간이 그 경지에 이를 수 있다고 본다. 그러나 이러한 관점은 다석 유영모의 사상과 근본적으로 다르다. 다석은 인생은 신되는 길이라라고 말하며 인간의 신성을 회복하는 길은 기술이 아닌 내면의 성숙과 초월에 있다고 본다. 다석에게 신은 어떤 형상도 없고 현실적으로 보이는 존재가 아니다. 신은 없이 계신 이이며 인간은 몸이 아닌 얼을 통해 그 신에게로 돌아간다. 다석의 신됨은 죽음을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받아들이고 그 너머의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다. 몸은 흙으로 돌아가되 얼은 빈탄한데 태공인 신에게로 귀환한다. 이는 존재의 본질을 깨닫고 자율과 사랑, 절제를 실천함으로써 이루어지는 영적 진화다. 결국 유발 하라리의 사람으로서의 신과 다석 유영모의 빈탄한 데의 신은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를 가진다. 하나는 기술로 신의 능력을 흉내내려 하고 다른 하나는 존재의 본래성을 회복하여 신과 사귀는 삶을 지향한다.
아.